우리가 집안을 실용적이고 아름답게 꾸미거나 열심히 일하는 사무실을 목적에 맞게 꾸미는 것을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즉, 빈 공간을 알맞고 아름답게 꾸미는 작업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을 인테리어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빈 공간을 창조적으로 꾸미는 직업, 한번 제대로 알아볼까요? 이곳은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사무실. 다양한 요구에 맞춰 창의적 아이디어가 샘솟듯 나와야 하는 작업. 디자이너를 모시고 이 직업의 세계를 들여다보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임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한정된 공간에 까다로운 의뢰인의 요구, 일하기가 쉽지만은 않을 듯합니다. 하지만 완성된 공간의 아름다움을 보면 걱정은 눈 녹듯 사라지는데요. 일하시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 있을까요?
꾸며지지 않은 빈 공간을 채워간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빈 공간을 채워가기 위해 의뢰인의 스타일이라든지 아무것도 없는 공간의 구성 요소를 하나하나 채워간다는 것은 참으로 고민되고 어려운 과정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의뢰인들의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갖고 있는 지식 그리고 공간에 맞는 지식을 습득해서 하나하나 푸는 방식, 회의나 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이, 이런 난제들을 풀어가게 됩니다.
우리 학생들이 인테리어 디자인을 예쁘게 꾸미는 것이라고만 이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인테리어 디자인, 한마디로 말하자면 무엇일까요?
종합적인 디자인을 생각합니다. 어, 공간적인 느낌도 필요하고 색채 그리고 디자이너 본인의 어떤 영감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건축 설계사처럼, 때로는 화가처럼 빈 공간 하나하나를 채울 때마다 희열과 고통이 함께하지만 완성된 아름다움을 보면 만족감만 남습니다. 그렇죠, 디자이너님?
네, 맞습니다. 집을 예쁘게 꾸며가는 과정이 힘들지만 그 집이 예쁘게 꾸며졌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큰 보람을 느끼며 그 공간을 의뢰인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봤을 때 더 큰 즐거움을 갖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가정집부터 멋진 사무실 혹은 카페 같은 예쁜 공간 등 공간이 다른 만큼 인테리어의 기준도 틀릴 듯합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작업을 하시나요?
인테리어는 주거 공간과 상업 공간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주거 공간은 사람이 생활하는 공간으로서 편안함을 중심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상업 공간은 사람이 일이나 장사를 하는 공간으로서 편리성을 중심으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두 공간 모두 다 아름답게 구성하는 작업을 기본으로 합니다.
무언가를 새로 만드는 인테리어 디자인도 예술적 장르에 포함되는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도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자기 방을 깨끗이 청소하기. 인테리어의 기본은 정리와 정돈. 아시겠죠? 오늘부터 시작해봐요.